이중대는 안전한 상황에서
가시죠. 이렇게 접속을 하면은 소닉의 근본이 있는 질주가 시작된다 뭐 이렇게 하면서 이벤트 상품 획득 창이 뜨고, 아 출석 이벤트로 지팡이 주고, 상점에 들어가 보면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게 왜 오십 퍼센트 세일이지? 소닉 패키지라고 이만, 이만 삼천팔백 원짜리인데 오십 퍼센트 세일을 해서 만 천구백 원에 판매가 되는데, 구성품을 보면은 소닉 V one, 소닉 풍선 삼백육십오 개, 소닉 전자파 밴드 삼백육십오 개, 그리고 소닉 박스 열 개. 저거 박스는 깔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성능, 드리프트 천이십, 가속력 천이십, 코너링 구백이십오, 부스터 시간 구백이십, 충전량 사백사십입니다. 충전량 왜 이렇게 낮아? 그리고 드리프트랑 뭐 가속력 이런 것들은 레어 이짜리를 달아준 거지? 뒤에 천이십 붙은 거 보니까. 자, 외형을 보면은 소닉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소닉. 과연 이게 생김새만큼 빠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느낌 이상하다. 다른 게임 같다. 감속을 보고 싶은데 차가 자꾸 떠가지고. 백사십? 백삼십구? 백사십, 백사십일? 오, 부스터 쓸 때 이 yes 거리는 것 같은데. 오케이. 그리고 익시드가 S타입일 거예요 아마. 미리 홈페이지를 봤는데, 음, 익시드는 S타입? 자, 감속인데, 아니 안정성인데 그냥 보기 전부터 안 좋을 것 같아. 빌리지 손가락 유턴 돌 때부터 차가 뒤뚱거려가지고. 이 뛰라이더는 다 이런 것 같네. 안전하게 한번 돌아보면은 어헤이 에헤이 이런 느낌. 어헤이 새끼야 어헤이. 개충이 사백사십이었나요? 개충 역시 요즘 카트는 보면은 속도도 통합이고 하니까. 어헤이 이 새끼 어디가 에헤이. 몰리랑 차별점, 어... 글쎄요. 그래도 몰리보다는 이게 더 귀엽지 않나? 접지력 좀 다를 수도 있고. 음. 몰리도 이게 익시드가 S타입인가? 아, 부스터 쓸 때 이 효과음이 좀 마음에 드네. Yes 거리는 게 멋있네. 음, 방금 유턴, 방금 유턴에서 이게 차가 뒤집어질 줄 알았는데 잘 갔어요.
아, 천막에서 가, 갈라나? 은근히 여기는 쉬울 것 같고. 아, 이게 그런 거죠. 안정성이랑 뭐 접지력이랑 좀 약간 다르니까 천막은 또 안전하게 가요. 어, 리오에서 괜찮은 것 같은데. 자, 고개 흔들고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이백구십삼까지는 터질 것 같은데? 오케이, 이백구십삼! 딱 찍힙니다. 그리고 익시드를 사용했을 때 속도 보자. 아, 몸싸움을 잘 모르겠네. 익시드를 사용했을 때, 어? 방금 몇 가지 올라갔지? 자, 시청자분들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멀티가 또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몰리도 잘 타면은 멀티에서 또 빡치게 잘 달리거든. 어, 약간 머리가 그거 같다. 드래곤볼 보면 이제 초사이어인 그런 것처럼. 어, 맞네. 이게 제가 지금 레드팀인데 머리 색깔이 파래가지고 블루팀으로 보이네. 아, 여기서 넘어질 뻔. 이게 약간 몰리랑 같은 포지션이네. 언뜻 보면은 지금 블루팀이 일, 이, 삼 등을 달리고 있는 것 같지만 제가 지금 일 등을 잡아야 돼요. 레어 등급인데 쓸만한데? 여기 레전드 박으면은 뭐 특정 트랙에서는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카트 바디 타는 것보다 요거 타면은 뭐 몸싸움에서 더 이득을 볼 수도 있고. 감속이 지금 백사십 대니까 수업 시간에 방송 보신다고요? 그치, 봐야지. 소닉은 또 어떤지 궁금하니까. 어, 마지막에 잡았나? 어, 아무튼 이거 쓸만한 것 같은데? 이거 사놨는데 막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막 비밀의 상점에 들어가 있으면은 이거 개빡치겠는데. 음. 아, 나 부스터 쓸 때 왜 이 소리가 마음에 들지?
오, 방금 몸싸움 괜찮았거든요? 나 꿈쩍도 안 했는데 상대 밀었거든? 그리고 순간 부스터 소리도 괜찮아요. S타입. 드리프트를 그리고 착지까지 끌 수가 있고, 일반 차, 차보다는 더 끌기가 쉽네. 차 날아가는 거 조심하고. 야, 이거 몰리보다 좋지 않을까? 자, 지금 오십 퍼센트 세일해가지고 만천 몇백 원에 구입이 가능하고, 외형도 이렇게 생기고, 몰리랑 아마 비교가 될 것 같은데 제가 몰리를 자세하게 타보진 않았지만 저 같으면은 아, 소닉이 더 생김새도 귀엽고 또 멋있고 부스터 소리도 지금 제가 아주 마음에 들고 해가지고 일단 소장 욕심 있으신 분들은 구입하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좀 성능적인 측면으로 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면은 짜장면 시켜 드세요. 치킨 시켜 드시고. 아, 확실히 이게 막 신발도 신고 있고 이번에는 아, 나 같으면은 뭐 소장용으로는 나쁘지가 않다. 속도도 괜찮고.